안녕하세요. 오월의푸른하늘 책방지기 레오입니다. 오늘의 주간 라디오는 아주 짧게 핵심 내용만 올리고 마쳐야겠어요. 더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뵙고 싶어서 이것저것 준비했지만 지금은 그런 걸 할 때가 아닌 듯합니다. 지난주 토요일부터 5월의 푸른 하늘은 갑작스럽지만 완전 예약제로 변경되었습니다. 이는 지난 봄에 약 2달간 실시했던 규칙이었는데요. 1시부터 3시까지, 3시부터 5시까지, 5시부터 7시까지 세 타임에 각각 한 팀씩만 책방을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좀 더 많은 분들이 책방이라는 문화를 알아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운영하는 저로선 많이 안타까운 일인데요. 그래도 지금은 찾아오시는 손님은 물론 책방지기의 가족의 안전을 위해서라도 해야만 하는 조치라고 생각합니다. 5월의 푸른 하늘은 전국에서 찾아주시는 손님들이 정말 많은 곳입니다. 특히 수도권 도시지역에서 1시간 거리에 있다 보니 다양한 연령층의 분들이 쉽게 책방을 올 기회를 가지실 수 있는데요. 평소에는 이러한 점이 장점으로만 보였지만 지금 코로나 사태에는 오히려 독이 되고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책방이 있는 마을에도 이제껏 없었던 코로나 확진자가 생기면서 불안감은 더욱 고조되고 있으며 책방지기 또한 최대한 근처 편의점이나 식당을 이용하지 않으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심지어 마을 아이들에게도 되도록이면 돌아다니지 말라고 당부를 하고 다니기도 했네요. 완전 예약제는 반드시 예약을 하셔야만 책방에 진입이 가능하시며 예약 가능한 날짜와 시간대를 확인하실 수 있도록 블로그 공지글로 실시간 표기를 할 예정입니다. 예약 시에는 성함, 전화번호, 거주지역의 인적사항을 받고 있으며 손소독과 마스크 착용을 의무화하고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완전 예약제가 시작됨과 동시에 책방에서 9월부터 진행될 예정이었던 오프라인 모임들에 관한 안내는 이번 주 수요일에 정리해서 전달될 예정입니다. 또한 매주 수요일마다 진행됐던 수요영화관은 완전 예약제 동안에는 오픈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일상이 돌아왔을 때 더 재밌고 멋진 영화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은 짧게 주간 라디오를 마치려고 합니다. 건강하고 안전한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